세인츠의 카마라와 토마스를 이용한 간단하지만 굉장히 위력적인 플레이의 한 장면입니다. 세인츠의 empty formation인 상황입니다. Outside엔 알빈 카마라가 위치하고 slot엔 마이클 토마스가 위치함으로써 상대의 coverage를 현재 확인하고 있는데요. 템파베이는 이 상황에서 cornerback을 outside에 배치시키고 또 linebacker를 마이클 토마스에게 배치시킴으로써 현재 zone coverage인 것을 현재 pre-snap 상황에 보여주고 있으며, 세인츠는 이러한 linebacker가 마이클 토마스에게 붙은 mismatch-up을 현재 활용하기 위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마이클 토마스는 굉장히 큰 키의 physical을 가진 리시버이지만 굉장히 민첩하고 빠른 스피드를 가진 리시버이기 때문에 linebacker와의 matchup은 그에게 굉장히 손쉬운 상대입니다. 쉬운 캐치를 만든 마이클 토마스이고 세인츠는 커다란 first down을 갱신합니다.